자, 오늘 게임도 한번 해볼까요? 뭔가 이 판도를 좀 깔끔하게는 만들고 끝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막 여기저기 찢어져 있는 이 내 땅들을 하나로 묶고 싶다는 욕망이 좀 강하게 있습니다. 여기 레온의 여왕인 어머님이 세상을 떠주셔야 나한테 이게 올 텐데, 레온도 오고, 그럼 레온의 병력도 내가 딱 받고, 만만한 것부터, 그쵸?
만만한 거부터 먹.
가스코니부터 먼저 먹고, 왜냐면 이걸 너무 이어버리고 싶어. 여기 비스케이만이라고 하나요? 비스케이만을 나의 지중해로 만들고 싶단 말이야. 가족관계 한번 볼게요. 원빈, 후눈 이렇게 있고요. 이 후눈이를 누구랑 결혼시키느냐도 재밌겠네. 오, 야, 이 큰 나라의 후계자가 지금 남편이 없단 말이야? 국력으로 보면 바이에른으로 보내는 게 맞는데. 자, 결혼주선 우리 후눈이랑 결혼하세요. 자, 이제 이 정도 됐으면 가스코니에 쳐들어갈 수 있죠? 어디 보자. 교황님. 자, 가스코니 공작령 인정. 오케이. 자, 전쟁 선포. 드디어 판도가 조금 아름다워졌어요.
토너먼트 어떤? 3분 최상 걸고.
아, 그리고 내가 우승하면 되는 거지?
우승할 것 같은.
아, 비용 1080인데요? 이거 내가 우승 못하면 좀 타격 큰데. 우승하겠지? 레슬링이요?
그건 모르긴 반칙 가능함. 주최자라면.
기량이 34니까 웬만하면 우승하겠지? 웬만하면 안 지겠죠. 레슬링이랑 결투였죠. 레슬링 결투. 코모두스 아십니까? 로마 황제인데 검투사 대회 나가고 지가 우승하는 거. 황제인데 지가 콜로세움 내려가서 지가 우승해서 지가 상금 다 따먹는 애 있었어요. 아, 중세판 코모두스. 자, 파괴공작. 공정함과는 거리가 먼 수법도 고려할 수밖에 없다. 누가 이길지 내가 고를 수가 있네요. 세 가지 선택지가 있네요. 얘는 36. 뭐야? 36? 그래, 하콘. 얘야, 얘. 얘가 문제야, 얘. 하콘을 제압해야 해.
유럽에서 왔네요.
바이킹이 오고 있어. 부정행위에 대한 경계심이 높아져 버리고 말았다. 아, 실패했네요. 얘 올라왔어, 결국. 아이씨. <laughs> 자, 할 수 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아씨. 당장 격투장 밖으로 데려가라! 라고 하면은 하콘이 즉시 실격된대. 그리고 내가 흉측한이라는 특성을 획득한대요. 어디서 반칙을 쓰고 있어. 나 이제 가면 썼다. 이거 뭐야, 킹덤 오브 헤븐에 나오는 사람 같아서 좀 멋있네요. 자, 우승했습니다. 일단 두 개 중에 하나 우승 성공. 아이씨.
아르마냑 연금해주었던가요?
아르마냑 좋다. 주교 능력치 좋다.
기다릴 거요.
좋아, 좋아.
결혼 가능한 약혼. 아, 드디어 성인이 됐구나. 천재. 둘 사이 임신 확률 중간. 오! 오! 레온왕국 자기 받았어. 여기를 좀 안정화하는 걸 먼저 해야겠다. 나라는 쪼개졌죠? 갈리시아 왕국은 원빈이가 가져가고 카스티야 왕국은 후눈이가 가져갔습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엄마의 상속권이기 때문에 내가 맘대로 박탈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로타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로타르 쳐봐요.
로타르 쳐보라고요? 로타르 센데? 가문 다 이끌면은 할만하겠는데요? 그래, 몽테규 언제까지 이렇게 둘 거야? 지방 구성원들 다 소집해. 바다호스의 왕, 얘도 소집되네. 여기 병력, 와, 5450! 매우 좋은데요? 네, 동맹도 참전. 이탈리아 왕 참전해주세요. 바이에른 왕도 참전해주세요. 이러면은 진짜 세계대전이지, 세계대전. 적의 동맹이 참전, 후폴드 3세. 동프랑크 들어왔어요. 동프랑크 9047. 28,000 대 15,000. 이 정도면 거의 십자군이에요. 세계대전이야, 세계대전. 갑시다. 우리는 오늘 고향을 되찾으러 간다. 가자. 테스테이닝 집안의 전사들이여. 6,500? 쉽지 않은데요, 이거. 근데 이미 거의 다 왔어. 3년 동안 고용. 시작. 가자. 이긴다, 이긴다. 자, 이겼습니다. 오, 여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안 돼.
선생님이 오셨네요.
자, 갑니다. 시간 흘러요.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좋아, 좋아. 아빠.
원빈이 보내는데 이모가 한 정도 더 넣어서 그리고 맞춰.
자, 됐습니다. 우리는 고향을 되찾았습니다. 어? 얘네가? 어? 아, 딸이 태어났네요. 총명한 딸이 태어났어요. 지혜라고 짓겠습니다. 지혜. 자, 고문가 기량 플러스 4, 공포 획득 플러스, 기량 플러스 4? 이거 또 괴물 되겠는데? 공포 캐인데 가면까지 쓰고 있으니까 좀 잘 어울리죠? 기량 몇이야, 그러면? 기량 45! <laughs> 기량 45!
괴물이.
와, 서프랑크 왕. 당신의 명분, 아르마냑 공작령. 여기 있다. 자, 전쟁 선포했고요. 어, 잠깐만. 잠깐, 뭐라고? 상속. 왜? 원빈이 죽었어? 원빈이 죽었어? 왜? 오, 뭐야? 오, 왜? 왜 다 내 거 됐어? 내상으로 사망함. 아, 전쟁에 직접 나왔나 보네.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 <laughs> 형 도와주려다가 죽었어요. 딸밖에 안 남기고. 너무 고맙다.
아, 이베리아 전쟁이 끝났다는 뜻이에요?
되면
제국이 됐다고요? 어디가?
이베리아 국가대요.
그니까.
카스티야 접수하고 빨리 우리도 제국전.
아, 전쟁 한 번 하면 다 먹을 수 있어요? 당신의 명분. 카스티야 왕국? 어, 뭐야, 왕 바로 잡았는데요, 지금? 자, 왕을 인질로 삼아서 이렇게 됐고요. 카스티야 제국의 자기를 생성하면 된다는 거죠. 오, 황제가 됐어요. 이야, 판도 이제 좀 좋아졌는데요? 판도가 좀 예뻐졌는데? 자, 이 아들은 어떤 캐릭터인지 봅시다.
딸과
천재 나왔다, 천재. 야, 드디어 우리에게도 드디어 이 이름을 쓸만한 왕이 나왔습니다. 세종. 자, 세종 테스테인이 갑시다. 전성기를 한번 이끌어보자. 지금 왕도 공포의 군주잖아. 태종이야. 태종 아들 세종 가자. 아, 여기 맞아. 부르고뉴. 여긴 좀 되지 않을까? 얘네도 한번 체크해보자. 부르고뉴 주장자. 19명이나 되네? 75 주면 62 증가. 오케이, 선물 보내기. 오케이, 승낙함. 오케이, 왔고. 그러면은 부르고뉴 왕국에다가 가자. 요구 압박. 아, 승전.
하면 관계
자, 판도가 조금 더 깔끔해졌죠? <laughs> 아, 자, 나 여기 근데 튀어나와 있는 이 나바라가 너무 불편한데? 하고 아키텐 공작령. 이거 갖고 전쟁 한번 합시다. 오. 만났다. 오케이. 나이스. 어허, 여기로 오네? 야, 씨, 이건 무조건 막으러 가야겠죠, 그러면? 어? 지는데?
깨격.
아, 각계격파 심하게 당했나 보네. 나온 애들에서 모여서 가자. 다 도망간다. 잡아라. 잡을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잡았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너도 들어와. 오케이, 이러면 리벤지 된다. 이러면 한 방에 리벤지 가능.
오케이.
얘네가 주변에서 또 얼쩡거리겠지? 분명히 얘는 다시 온다. 네가 가서 각계격파 좀 해주라. 오케이. 피 말리면 내가 출발한다 바로. 여기서 그럼 병력을 반으로 나눠. 지금 얘네가 여기로 간다. 그러면 얘네 5천이 넘는구나. 그러면은 얘네를 또 나눠. 그러면 너네는 여기에 합류해. 또 나눠. 또 나눠서 여기 도와줘. 자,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도착한다. 병력 나누기 좋다. 병력 쪼개기. 기동방어. 잠시나마 난 발터 모델이었다.
딱
아, 판도가 아름다워졌어요. 이제 로타르는 진짜 시체가 됐네. 이제 좀 판도 같다. 그죠? 여기를 목표로 성전 한번 하자. 자, 아우, 보기 좋다. 아유, 보기 좋아. 자, 어제 방송으로 유튜브 각이 잘 안 나와서 오늘 아예 완결편까지 찍어버리려고 합니다. 목표는 서유럽 통일. 로타르는 내가 자기를 주장할 수가 있을 거예요. 로타르 주장자를 내가 영입을 했을 텐데. 기욤 백작, 맞아. 얘가 로타르 왕국의 자기 주장자니까 이걸로 전쟁을 해서 로타르를 먹고, 자미리드 여기도 나중에 어떻게든 먹어야겠죠? 기욤 백작을 로타르 왕으로 앉히겠습니다. 자, 몇이냐? 2600, 5000, 7000 정도 되네요. 트리어로 가라. 트리어에서 전투가 이루어질 것 같다. 일단 너는 그럼 여기 있어봐. 그렇지, 일로 온다. 오케이, 이러면 잡을 수 있다. 바로 잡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아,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 옛날에 병력 컨트롤 못하던 나와는 달라. 아하, 좋습니다. 오케이. 전쟁 동시에 2개까지 가능한가요?
여러 개 되지.
여러 개 다 돼요? 한 번에 하자.
다만 500개면.
여기에다가 자, 레콘키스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게 뭐, 웬 말이야. 농노반란이 이 이단 놈들아. 자, 여기다가 용병 하나만 해서, 자, 전쟁 4개를 동시에 수행하네요. 그리고 일단 윗동네 해결하고 다시 올게요. 프리슬란.
오, 장변님 레이드 감사합니다. 저랑 굉장히 방송 성격이 비슷한 분이 레이드를 해주시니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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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죠? 이거 왜죠? 이거 왜죠? 잠깐만. 전원 징집병이야? 2,000명이 다 징집병이야? 아, 장변님 전 감사합니다. 이 취향이 맞는 사람들이 지금 20 몇 명이 들어온 거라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드로 오신 분들.
아, 곧 간다.
곧 간다. 1년 안에 죽는다. 요거 아까. 아, 좋습니다.
이런 거 치면 영전은 진짜
자, 아, 서프랑크랑 여기 딱 먹어야 되는데, 그쵸? 판도가 아름다워졌죠? 이건 성군으로 불려야 돼. 이 정도면 태조 로또라고 불러도 됩니다. 황제로 등극했고, 여기 다 먹었고, 천재 나왔고, 와, 이 정도면 할 거 다 했어.
왜 와인가게.
자기가 할 거. 자, 약간 좀 근데 오래 사귄 친구를 떠나보내는 기분이다. 아, 진짜 최고의 성군이었습니다. 읽어볼까요? 자, 카스티아의 황제. 야, 우리의 초대 황제죠. 우리 초대 황제 로또님께서는 76세 나이에 그리스도의 품을 안겼습니다. 노령으로 사망한 그는 가학적인 <laughs> 취향으로 고문과 신체 훼손을 예술의 긍지로 <laughs> 끌어올렸습니다. 자, 세종 황제가 권좌에 오릅니다. 아, 이름 참 잘 지었어, 나. 세종. 그의 경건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세종이 권좌보다는 교회에 더 어울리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세종이 유교에 좀 심취하긴 했었죠. 자, 그래서 컨셉질을 좀 하려고 좀 세종처럼 만들려고 노력을 하긴 했습니다.
81538 끌어올리시.
세종으로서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빨리 결혼해서 애를 낳아야 될 텐데, 그치? 자, 15세 매력적이고 음탕한 애 많이 낳죠, 이러면. 정직한, 근면한, 아주 좋아요. 음탕한 애 99% 바람 핀다고요? 설마 내가 공포의 군주인데 설마. 아들이 태어났어요. 얘는 trait이 뭐가 달렸니? 천재가 아니네요. 천재가 왜 없지? 100% 태어나는 게 아닌가 봐요, 천재가. 그러니까 총명한, 영민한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100%는 아니긴 한데
아, 친자가 만나 의심받는 거는 진시황 때 한번 이름 써먹었는데, 그쵸? 뻐꾸기거나 진짜 운이 더럽게 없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죠. 아내가 음탕하고 연인도 아니고요. 맞네. 나랑 닮았나? 머리 색깔도 틀리다. 그치, 맞아. 얘는 아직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 얘는 아직 태어났으나 태어나지 않았어요. 이름을 미생이로 짓겠습니다. 자, 첩보활동 마술. 나의 아내인 엘로디 여제가 숨기고 있던 비밀을 알아냈다. 비밀 의식에 참여하고 있다. 악령과 소통하려고 하고 있다. 근데 얘 임신했냐? 임신했네?
마녀.
아, 수상한데요? 수상한데. 딸. 천재냐? 와.
자, 마녀의 딸이면 마녀겠죠? 그리고 절반은 인간일 거 아니야. 마법사 혹은 마녀랑 인간이랑 섞이면 머글이라고 하죠. 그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오는 대표적인 머글로는 헤르미온느가 있습니다. 너는 이름이 헤르미온느다. 오, 뭡니까?
장변님 따라 레이드 온 건데 되게 재밌는 분 찾았네.
아우, 이거 뭐야? 오, 감사합니다. 나 이런 알람 처음 봤어. 아, 여기 계신가 아직 장변님? 응. 근데 장변님 방송이, 트위치 방송이 알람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내가 학교에서 핸드폰을 갖고 있잖아요. 장변님 방송 켜면은 알람이 여러분 여기 변태 있어요 라고 뜨는데, 알림 멘트가 <laughs> 학교에서 보기에 크게 문제가 있는 멘트라서 확 확 넘겨버립니다. 장변님 방송 뜨면은 사람들이 그거 누가 보면은 뭐라고 생각하겠어. 더 난감하실 수 있도록 분골 <laughs> 예, 기대하겠습니다.
코르도바 어때요?
수도로 코르도바. 근데 코르도바가 지금 최전방이에요.
키키키.
그러려면 여기 좀 정리하고 그러고 할게요. 자, 요거 압박. 자, 아유, 판도 예쁘다, 예쁘다. 그죠? 서프랑크만 이제 딱 먹으면 돼. 그리고 내가 그 사이에 문객들을 막 받아들여가지고 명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바이엘은 3254밖에 안 되는데 얘한테 내가 지금 명분이 있을걸? <laughs> 있어. <laughs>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희루님. 다시 와서 감사합니다. 자, 동프랑크는 명분 없나? <laughs> 주장자. 오지 않는구나. 돈 좀 주면 올라나? 온다! <laughs> 자, 동프랑크 병력을, 잠깐만. 병력 만만치 않네요, 동프랑크. 그러면 서프랑크랑 내가 아직 동맹이니까 그걸 써먹자. 자, 근데 내가 그 병력들 다시 집에 돌아가는 시간 좀 필요하잖아요. 그 시간 좀 채우고. 이탈리아는 주장자 좀 안 바뀌었어? 비잔티움 제국은. <laughs> 비잔티움 제국은? 이건 너무 욕심인가? 이러면 동서유럽 다 합칠 수 있는데. <laughs> 일단 비잔티움 제국 힘 보자, 힘. 얼마나 센지. 4400? 비잔티움 제국의 후계자랑 결혼을 시키는 건 어때요? 비잔틴의 아들자인가요? 여러분, 나에겐 시간이 없어요. 내가 이혼할 수 없나? <laughs> 이렇게 헨리 8세가 되는 건가? 카스티야 국교회라도 만들어야겠어. 배우자. 마녀니까 마녀를 구실로 투옥할 수 있죠. 마녀니까. 마녀잖아. 아, 그러면 일단 그 전에 서프랑크의 동맹의 군사력이 필요하니까 동프랑크 먼저 빨리 먹고 나서 추진합시다. 진짜 이거 내가 지금까지 이 게임하면서 해본 전쟁 중에 가장 대규모의 전쟁이에요. 가보자. 와, 떨린다. 가자.
3만 대만 3.
자, 아이, 판도 이쁘다. 아이고, 아이, 좋다, 좋아. 자, 서프랑크 주장자 혹시 없습니까? 서프랑크 주장자. 얘가 이제 좀 빨리 죽어줘야 되는데 명분이 없어, 명분이. 비잔티움 제국의 후계 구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애기 태어났어. 얘랑 결혼을 하고 저 꼬맹이를 죽이면 되잖아.
국외 결혼 가능함.
95%. 오케이, 이거 먼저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혼을 추진합시다. 비밀 폭로
바로 폭로.
투옥 들어가. 그치. 그 다음에 처형.
미안해요 여보.
처형하고요. 그 다음에 비잔티움 제국. <laughs> 진짜 완전 세종이라고. <laughs> 자, 이 친구랑 새롭게 결혼해야죠. 결혼 주선. 그렇지. 대규모. <laughs> 대규모 결혼 스트레스 풀어. 임신 확률 중간. 오케이, 좋아요. 얘 성격은 괜찮나? 미다스의 손, 식욕부진, 겸허함도 있고.
현석 2조.
아유, 좋아요. 아, 너무 완벽합니다. 그리고 서프랑크랑 동맹도 끊어버리고. 아, 좋아요. 자, 폴란드랑 이제 전쟁해야죠. 폴란드 왕국. 자, 전쟁 선포하고요. 오케이. 벌써 임신했어. 이번엔 천재를 좀 낳아주세요. 천재 아들. 세종황제여, 그대를, 얘 누구야? 비잔티움 여제. 아, 시칠리아 공작이 비잔티움 제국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어. 어? 비잔티움 제국 황제 바뀌었어? 응!
이건 이겨야지.
오! 내 와이프 비잔티움 제국 황제예요. 이건 이겨야지. 이건 이겨야지. 잠깐만, 상대가 누구야? 상대가 시칠리아 공작, 키프로스 공작 부인, 5,000, 6,000, 7,000 정도 있으면 되겠다. 용병 7,000 갈게요. 용병 7,000. 뭐야. 테살리아 공작령을 목표로 한 성전에, 너 왜 이렇게 자꾸 싸우니? <laughs> 잠깐만, 내 와이프가 <laughs> 보통 여자가 아닌데요, 이거? 비잔티움 제국의 후계자가, 문종이죠. 후계자 문종. 일단 방어친구를 합류. 폴란드가 빨리 항복을 해줘야 되네, 이러면. 여기는 오, 여기 먹겠는데? 이걸 냅두네? 아, 여기 온다. 얘 온다. 저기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어요.
요상에게
제발, 제발 요새 돌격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성벽아, 제발.
아 제발.
아, 거의 다 왔다. 아니, 아니, 왜 너는 왜 또 전쟁을 해? 자유전쟁은 하지 마. 자유전쟁, 그냥 왕권을 낮춰, 임마.
칼토도스리 불렀어?
아, 이것도 잡히겠다. 와, 진짜 간발의 차이로. 아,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 아.
아, 진짜 아쉽다 이거.
아내
울리케 여제 폭정에 맞던 전쟁이 종전. 이거는 왜 무효화 됐지? 시칠리아가 전쟁을 그만뒀네? 아, 얘가 사망해서?
전쟁 일으킨
와, 하늘이 나를 돕는다. 와, 그럼 이제 남은 전쟁은 뭐야? 테살리아 공작령을 목표로 한 성전. 아, 테살리아 공작령을 뺏기는 거야, 그러면? 아, 제일 중요한 건 오바다. 아, 이건 패전했다. 그리고 데모라비아를 상대로 전쟁 선포. 자, 아이고, 좋아. 이 광활한 카스티아의 영토. 아, 이 프랑스 이거 진짜. 아, 진짜 너무 거슬린다.
방금 프랑스 왕국 있었지 않아요.
전쟁 선포.
아내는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얘가 지면은 뭐 있나? 아, 거절. 얘가 퇴위하네? 근데 퇴위하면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아마 퇴위하면 문종이 황제 될걸? 최우선 후계자가 문종이에요. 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상로렘 먹었었거든요. 아, 드디어. 자, 드디어.
왕자
드디어. 오! 이탈리아. 오케이, 이탈리아. 오케이. 근데 당분간은 이거 위신이 딸려고 전쟁 못하겠는데? 아, 됐다. 아. 사르데냐를 공격하자. 주장자 영입한 사람 없어졌네? 얘였던 것 같은데. 방랑중.
이슬람교 분신될 텐데 괜찮을까요?
개종요구. 개종요구 순순히 승낙하는데?
왕국을 위해선 개종도 한다고.
<laughs> 진짜 참 편리한 신앙관을 갖고 계시네요. 왕국을 위해서 개종한 이 친구. 어? 어? 12,000? 이 전쟁 빨리 끝내고 가야겠다.
16,000.
어허, 병력이 13,000, 17,000? 18,000, 22,000. 22,000 대, 와, 여기에 용병을 좀 더하면, 아, 돈이 없는데. 결혼 안 한 자식 많죠? 오? 그렇네. 배우자 찾기. 베네치아. 베네치아 6,000. 너다.
와.
베네치아의 도제랑 결혼할 수 있네. 오케이. 아, 좋아. 베네치아랑 가까워서 금방 온단 말이야. 야, 출발했어. 빠르다. 옆에서부터 공격하자. 떨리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합류하는데 시간이 걸리겠지, 얘는. 베네치아 빨리 와. 베네치아 빨리 와.
베네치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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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해. 뭐해. 바다우스 빨리 와.
밀린다 밀린다.
바다우스 왔어. 바다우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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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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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우스!
리어이 바다우스.
야, 바다우스. 믿고 있었다고. 자, 적의 수도로 돌격합시다. 아, 든든해, 든든해. 베네치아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아, 야, yes, yes, yes. 운도 좋아. 마지막에 이 운을 위해서 그동안 우리 가문이 그렇게 운이 없었구나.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아. 자, 비잔티움까지 제 색깔로 색칠한 건 포기하고요. 그냥 내 아들이 황제가 될 뻔했다. 요 정도로 만족하고. 내가 각 잡고 하루 더 잡았으면 했을 거야. 그치?
왕국이라 왕권 약화시키시면 서리비의
자, 이 정도로 썸네일은 만족해야겠다. 크고 아름다운 카스티야. 자, 그래요. 와, 진짜 긴 시간 방송이었는데 8시간 22분 방송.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200년도 안 돼서 이 정도 했으면 잘한 거라고요? 아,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비잔티움 비잔정이 무슨 단계가 됐든지 존나 털리서
이렇게 다 알려주셔서 게임을 더 빨리 배울 수 있었고, 너무 팁도 많이 주셔서 좋았어요.
왔어요.
예. 저 이거 첫 판이에요. 깔고 처음 한 겁니다. 예. 옆에서 다 알려주시니까, 다 알려주시니까. 아, 덕분에 진짜 이 게임 너무 재밌게 즐긴 것 같아.
하시나요?
이 게임 컨텐츠를 이렇게 풍부하고 다양하게 알려주셨어요.
하실 거예요. 키키키키.
아, 엄청 잘한 건가요? 아, 알려주시니까. 전 처음에는 모략에 좀 빠져가지고 암살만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암살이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영토가 꽤 많은가 보네요.
그래서 그냥 명분만 얻어서 왕국 명분 통째로 얻는 게 좋겠다.
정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제 오늘 폭주했죠. 당분간은 디아블로 찍먹 좀 해보고, 그래서 좀 안 오실 것 같긴 해요. <laughs> 좀 불안하긴 한데, 근데 저도 10만원 주고 게임 샀는데 <laughs> 해봐야지. 안 해볼 순 없잖아. 그래서 남들이 이거 돈값 한다 못한다 얘기하는데 그것도 한번 어떻게 돈값 하는지 안 하는지 좀 알아보고요. 왠지 금방 돌아올 것 같죠? 동아시아 모드를 지금 제일 하고 싶긴 해요. 그래서 고려 현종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고려 현종으로 다음 컨텐츠로 한번 크킹 컨텐츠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좀 바쁘게 빡세게 일하고 그 다음 주쯤에는 크킹을 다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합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편집은 한번 짧고 간략하고 스피디하게 그냥 전쟁 시작 전쟁 끝, 전쟁 시작 전쟁 끝 이렇게 해서 올려볼게요. 진짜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후원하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진짜 감사하고요.
방송 보통 몇 시에 하시나요?
방송 보통 평일 저녁 8시 이후에 가정의 의무를 다하고 그리고 들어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12시 전에 꺼야 돼요. 자, 진짜 저한테도 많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름다운 시간 선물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여러분. 정말 고마웠어요. 안녕. 안녕.
수행님.